홈이 첫 단독 주연이라서 되게 부담감도 크고 그래서 많이 연습해서 많은 좋은 평 남겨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냥 그 가족이랑 같이 사는 프로젝트 같아요.
네, 태풍 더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어.
홈 때문에 아줌마도 만나고 이랬잖아요. <laughs> 그러면 다음은 아빠. 네.
네, 뭔가 좀 영화를 저도 부산영화제에서 처음 봤는데 따뜻한 먹먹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시나리오를 봤을 때 느껴지는 것도 있었는데 물론 소년이 주인공이지만 아이들이 이제 현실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이야기지만 저는 이제 원재라는 역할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진짜 어른이 되어가는 어떤 과정에 있는 나이만 어른인 그런 어떤 사람들이 세상에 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거든요. 그래서 어른들이 봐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좋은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악으로 치면 뭔가 기타 하나나 아니면 피아노 하나로 그냥 연주하는 진짜 이야기 그대로 그냥 그 힘 하나만 믿고 했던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질의응답 시간은 끝내도록 하고요. 간단하게 저희 포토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감독님 뭐 끝인사, 마지막 인사 아까 다 하셨는지요?
예, 이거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홈 뭐 잘 홍보 <laughs> 잘 이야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 네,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저희.
2시간 정도잖아요.
어, 귀여워. 지금 10시 하고 지금 누구 유아야? 유아인가 감독 유아인가?
네, 저희 그러면 한 분씩 감독님 먼저 해주실까요? 예, 가운데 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봐주시고요. 예. 정면 카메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사실 우리도 생각하고 기대하고 했는데.
네.
음.
표정을 조금 다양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너무 힘들었어. 응. 나 이거 너무 힘들었어.
네, 되셨네요. 그러면 예, 이효제 군님. 네, 가운데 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앞에 봐주시고요. 예, 네, 주시고요.
효제 안 같아, 얼굴이.
네, 좀 표정도 좀 다양하게 예, 해주십시오.
어, 얼굴이 사춘기겠어.
네, 반짝반짝 예, 저기 봐주시면 좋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임태풍 군, 네, 네, 단독 컷이에요. 예, 재밌게 잘, 네,
아우, 귀여워.
네, 예, 여기 앞에 네 주시면 됩니다. 네,
응.
네. 우리 기자님께서 해주시는 거 저런 거 하면 됩니다. 예, 아유, 그럼요. 네네네네. 네. <laughs> 네네.
어디다 뭘 안 해.
네.
응?
감사합니다.
쇼맨십이 좋네.
하나 더 하트 좀 이따 그래. 허준석 배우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무거워지네요 분위기가. <laughs> 네네. 네네. 자, 네. 네. 그러면 아빠랑 두 분 둘이 컷? 네, 듀엣. 네네. 조금 앞으로 오시겠어요? 예, 예.
결혼 안 해봐서.
<laughs> 네네. 그다음에 예, 이효제 군이랑 예, 아빠랑 원재 아저씨랑 네네. <laughs> 네, 앞에 예, 배우 대 배우로 예. 네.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에 우리 감독님이랑 네. 아니, 태풍 군이랑 효제 군이랑 예, 둘이 예. 우리 형제. 네, 영화에서보다 엄청 많이 컸죠. 한 20cm는 큰 것 같아가지고요. 예.
아이고.
<laughs> 뭐 하는 거니 저거? 네네네. 그냥 예. 네, 하트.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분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정면 봐주십시오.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 딱 좋은 날이네.
네, 이런 행사에서 1절만 해주는 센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니 떡볶이 먹을래?
아니다.
먹기 싫으면 말고.
아저씨 떡볶이 주세요.
오케이.
아이스크림.
암만 생각해도 미진이 깨어나기 전에 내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
가.